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월 삼일의 피클 엠씨 이현경입니다. 여러분 어제 우승 상금 확인하셨나요? 딱 두 분이 우승을 하셨더라고요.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와, 진짜 대박이네요. 그 두 분 지금 바로 저한테 연락 주세요. 네, 지금 바로 주세요. 왜냐하면 비법이 궁금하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맞추셨어요? 신한은행 경기는 진짜 예측하기 어려웠다고 다들 하던데, 아, 신기합니다. 원래 최고 기록이 삼십삼만 원이었는데 오십만 원까지 올라갔네요. 와, 저는 다 합쳐도 <laughs> 만 원이 안 돼요. 저도 언젠간 그렇게 한번 빅매치를 가져가는 날이 오겠죠? <laughs> 자, 그럼 우승 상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금 보여주시죠. 네, 오늘의 상금 백만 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경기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경기는 K리그 원 에프씨 서울 대 포항 스틸러스의 경기입니다. 에프씨 서울 지난 시즌에 좀 많이 안 좋았죠. 이번 시즌 첫 경기 홈 경기장에서 좀 승리를 거두기를, 많은 팬들 앞에서 승리 거두기를 한번 기원해 볼게요. 에프씨 서울 픽! 자, 다음 경기는 V리그 남자부입니다. 한국전력 대 대한항공. 이 경기는 육 연승 고공행진 중인 대한항공을 골라볼게요. 자, 다음 경기는 케이비엘인데요. 전주 케이씨씨 대 울산현대모비스. 이 경기 저는 당연히 울산현대모비스를 고르긴 할 거예요. 고르긴 할 텐데 여러분 변수가 하나 있어요. 이 울산현대모비스가 상대 전적에서 유일하게 뒤지고 있는 팀이 뒤지고 있는 팀이 <laughs> 전주 케이씨씨예요. 요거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신중하게 픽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이 경기는 티비 중계가 없습니다. 여러분 케이비엘 홈페이지를 통해서 시청하실 수 있겠네요. 자, 다음 경기는 V리그 여자부 한국도로공사 대 지에스칼텍스. 아, 이 경기 또 빅매치네요. 이 위에 삼 위, 이 위와 삼 위의 맞대결인데요. 저는 일단 최근 세 번의 맞대결에서 승리를 거둔 한국도로공사를 안전하게 골라보죠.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 케이비엘인데요. 서울 삼성 대 인천 전자랜드의 경기. 이 경기 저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많은 엠씨분들이 얘기를 하신 인천 전자랜드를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저 오늘 우승각 좀 나오나요, 여러분? 우승각 나오나요? 제발 언젠가는 이 백만 원을 한 사람만 맞춰서 다 가져가는 날이 오겠죠? 그게 제가 되기를 한번 <laughs> 기원해 봅니다. 아, 저도 사람이니까 엠씨라도 욕심은 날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도 다 똑같은 마음이잖아요. 자, 그럼 여기서 오늘은 인사드릴게요. 스포츠를 건강하게 즐기는 새로운 방법, 피클! 안녕!